안녕하세요. 다이아하우스 우피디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고양시 일산동구 성석동에 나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두 대 이상 주차 가능한 오버헤드 주차장이 있어서 편리한 주차는 물론 여름 겨울철에 차량 관리가 용이합니다. 일 층은 넓은 마당에 연못까지 있는데요. 잔디가 식재되어 있어 아이들이 있으시거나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집입니다. 전실에는 창고 공간이 있어 큰 짐을 보관하기 좋고 거실은 큰 창이 있어 개방감이 훌륭하네요. 첫 번째 방에는 넉넉한 수납이 가능하도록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욕실은 대리석 느낌의 인테리어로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나무 데크로 마당과 연결되는 주방입니다. 에어컨, 전기오븐 렌지, 식기세척기 등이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주방 후드는 물론 큰 주방창이 있어 조리 시 환기도 용이하겠네요. 큰 다용도실 공간도 있어 보조 주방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이 층에 올라서자마자 보이는 욕실은 샤워부스와 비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방에는 벽면 가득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 수납 공간이 넉넉하네요. 방마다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 여름철 습도 관리하기 좋습니다. 마지막 안방은 크기가 엄청난데요. 킹사이즈 침대를 놓고도 넉넉하게 남는 방은 붙박이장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 문 앞에는 화장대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 욕조와 샤워부스까지 설치되어 있는 대형 욕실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집의 분양가는 십억대부터로 이 집에 대해 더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거나 방문 예약을 희망하신다면 우측 상단 전화번호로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 인근에 비교할 수 있는 현장들까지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다이아하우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